티거야, 티거 거기 있지? 티거야. 안녕하세요, 캐럿입니다. 오늘은 아마존에서 주문한 택배 언박싱 해볼게요. 제가 아마존에서 뭘 샀을까요? 짠! 짜잔! 디즈니 Sweet Reveal 컬렉션 두 박스를 사봤습니다. 이렇게 사탕 모양 패키지 안에 랜덤 디즈니 인형이 들어있는 그런 구성입니다. 총 11가지 친구들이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패키지를 보면 스티치, 마리, 미니, 미키, 푸, 덤보, 이오르, 티거 이렇게 있거든요. 이 8명의 친구를 포함한 11가지 종류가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저는 디즈니 클래식 친구들 중에서는 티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티거가 나오면 좋겠어요. 근데 이걸 주문하고 나서 제가 리뷰를 조금 찾아봤더니 대부분 미키, 미니, 덤보, 스티치 이 구성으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보면은 막 두세 박스를 샀는데도 그 구성으로 나왔다 이런 리뷰도 있어가지고 지금 좀 살짝 걱정이 되긴 하는데 나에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예요. 저는 8친구를 모두 중복 없이 뽑을 그럴 계획입니다. 일단 이렇게 분리했어요. 하나하나 열어보겠습니다. 여기 점선을 먼저 뜯어주는 것 같고요. 이거를 이렇게 당기면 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당겨볼게요. 짜잔! 미키가 나왔습니다. 귀엽죠? 사실 퀄리티는 기대를 많이 안 했는데 얼굴 부분은 다 자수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마음에 들고요. 머리 쪽은 솜으로 차 있고 몸통 쪽에는 약간 비즈 같은 게 들어가 있습니다. 얘는 이렇게 납작해가지고 주머니에 넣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친구는 여기만 뜯은 상태에서 바로 열어볼게요. 안 열리네요. 얘는 케이스가 주황색입니다. 아까 분홍색이었죠? 짜잔! 미니가 나왔어요. 미니도 마찬가지로 얼굴은 자수고요. 몸통에는 비즈 같은 게 들어가 있어요. 아, 근데 <laughs> 택이 너무 커가지고 택이 거의 인형만 해요. 얘는 나중에 뭐 원하면 잘라줘도 되는 거니까 이렇게 미키 미니 납작이들. 아, 근데 이거 약간 구성이 좀 불안한데요? 여기서 덤보 스티치가 나오면은 제가 리뷰에서 익히 봤던 그 중복 박스란 말이에요? 아니, 분명히 상품 설명에서 11가지 랜덤이라고 했는데 약간 예감이 좋지 않아요.
스티치거든요? 일단은 스티치입니다. 어쨌든 지금까지는 중복이 하나도 없어요. 스티치도 얼굴은 다 자수고 이렇게 납작이. <laughs> 덤보예요. 예상했던 바로 그 조합이 나왔습니다. 아니 너무 귀여운데 맘 놓고 좋아할 수가 없어요. 중복 나올 것 같아서. 이렇게 귀여워. 모자 쓰고 있고 카라도 이렇게 하고 있는 귀여운 덤보가 나왔어요. 뒤에 꼬리도 이렇게 있고요. 얘도 납작이. 이제 두 번째 박스 열 건데요. 아, 왜 이렇게 불안하지? 티거야, 티거 거기 있지? 티거야, 와야 돼. 와줘야 돼. 알겠지, 티거야? 단 하나의 리뷰에서 마리가 포함된 구성을 봤었거든요. 혹시 모르잖아요. 제가 또 다른 종류들, 특히 티거를 뽑을 수 있을지. 한번 얘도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어떡해. 아까도 요 색깔 통해서 덤보가 나왔잖아요. 랜덤이라며. 11가지 랜덤이라며. <laughs> 아니야, 덤보만 중복일 수도 있잖아요. 이 틈 사이로 누가 봐도 스티치가 보이거든요? 자, 지금까지 스티치 둘, 덤보 둘입니다. 아니, 그러면은 패키지에 티거를 그려놓지나 말든지. 나는 여러 가지 종류를 뽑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니야, 그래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 끝까지 포기하지 않을 거야. 티거야, 티거 거기 있지? 여기 와준 거 맞지? 왜 슬픈 예감은 빗나가지 않는 건지. 이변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나 너무 서운해. 이러면 너무 서운해. 랜덤이라고 했잖아요. 그래, 이렇게 중복중복 올 줄 알았어. 그걸 알고도 취소하지 않은 내가 잘못한 거죠. 그래도 얘네들 인형 자체는 굉장히 귀엽고 또 유니크하거든요. 그래서 아까 그 사탕 케이스에 다시 담아가지고 중복 나온 친구들은 제 키덜트 친구들한테 선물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